또 한 번의 하락을 하는 비트코인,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완전 우리의 불장은 끝난 걸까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을 보면 이러한 하락 추세선을 아직까지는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descending triangle이라고 그래가지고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이 상황에서는 단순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쨌든 하락 자체가 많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시간봉으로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 이 구간을 살짝 넘어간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우리는 지켜봐야 될 것이고, 그래서 이러한 삼각형 descending 어, 트라이앵글, 그러니까 요 하락의 가능성이 높은 삼각형 트라이앵글, 그러니까 삼각수렴이라고 그러죠. 요거 이제 보이는 부분인데, 여기서 좀 지켜내고 이렇게 올라가 주면 지금 이만, 사만 삼천이나, 그죠? 아니면 뭐 사만 팔천이나 이런 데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이제 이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이고요. 어쨌든 얘가 여기서 버텨주고 올라가는 상황이 온다면 그러면 alt들이 조금 더 강세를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보면 지금 꼬리를 받는 지점이 되게 일정하거든요. 이렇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며칠 동안만 조금 더 이 매도 압박을 좀 견뎌주면 그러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칠 일선 밑으로 쭉 빠지면서 얘가 이렇게 왔지만 이십오 일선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캔들이 이 안에서 놀 확률이 높아요, 당분간은. 그래서 그 과정에서 alt들이 뭐 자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펌핑이 온다든지 그럴 수는 있는데, 일단 그건 다 단타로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여기서 어쨌든 이게 이렇게 횡보를 한 다음에 만약에 아래로 빠진다 그러면 한 삼만 오천 뭐 이런 데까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떨어지면은 우리가 남은 현금 비중을 그때 좀 분할로 쓸 때가 온 거죠. 그래서 지금은 한 사십에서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사십 퍼센트일 텐데 이게 이렇게 쭉 내려온다 그러면 이걸 이제 다시 여러분들 써가지고 현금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만든다라고 생각해서 또 매수를 하면 됩니다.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시아코인을 보게 되면 되게 지금 그나마 선전하고 있는 코인들 중에 하나인데, 일단 어제 크레딧 코인이 상장을 했고 얘가 생각보다 제 영상을 찍은 다음에도 좀 오르긴 했는데 결국 이렇게 빠지면서 내려가고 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보통은 이러한 캔들 찍고 이렇게 조정 나오면 천천히 이런 식으로 우하향하면서 여러분들 그 세이처럼 그렇게 죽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크레딧 코인을 지금 계속 매수하는 건 좀 위험하다. 왜냐면 거래대금이 매우 높죠. 이거예요, 이거. 제가 여러분들 옛날에 비트코인 흡성대법을 설명해 드리면서 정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거래대금의 자릿수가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그때 예시에 들어가지 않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크레딧 코인만 지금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alt들이 지금 많이 빠진 건데, 비트코인 여기서 버텨주고 크레딧 코인 좀 빠지면서 alt들이 다시 회복을 해주면 다시 alt들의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하고, 그리고 오늘 에프오엠씨가 있기 때문에 새벽에 에프오엠씨의 결과에 따라서 또 바뀔 것 같긴 한데, 에프오엠씨는 사실 뭐 금리는 더 이상 못 올릴 거라고 보고요. 그냥 계속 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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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시장도 아, 파월이 이제 정말 마음을 먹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기대감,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에 다시 랠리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있어요. 일단 오늘 새벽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보면 최근에 코인베이스 거래소의 고래가 시장을 상승시켰는데 이번 내린 것도 코인베이스 거래소의 고래가 시장을 하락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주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보면은 여기 보면 주요한 이동평균선 이랑 다 비슷한 거예요. 이게 이치모크, 그래서 일목구름대의 그 span이라고 하는데요. 보면은 여기에 다 지금 걸려서 어쨌든 캔들이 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얘가 지금 어쨌든 이 선들을 몸통으로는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그쵸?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이 부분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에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데, 저도 일단 이 관점이긴 해요. 근데 오만 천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여기서 좀 버티면서 올라가주고 이렇게 빠지는 게 메인 관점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 반등을 준 다음에 생각보다 올라가는 게 더디면 이 가능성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간다 그러면 한 삼만 오천에서 삼만 팔천 정도 떨어질 수가 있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갔다가 떨어진다 그러면 더 깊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만 팔에서 삼만 삼천 정도 그렇게 떨어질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조정을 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 반등에 알트가 올라가는 것들을 먼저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면 이 외부 미디어의 노출, 그쵸? 언급 그런 것들 많이 된다라는 단계라고 하는데, 사실 뭐 그것도 맞지만 저는 지금 이 단, 이 단계라고 생각하거든요. 베어 트랩. 사실 이 미디어의 노출이 많이 되는 건 이티에프 승인이 제일 클 거라고 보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 단계다, 베어 트랩이라고 보고 기관들이 일 차 진입을 하면서 하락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면서 이제 베어 트랩이 형성이 된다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뭐 언론 노출된다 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티에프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겠고, 뭐 전혀 문제 없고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그 단기 에스오피알이 일 밑으로 하락을 하면 그 단기 보유자들이 그 여기 대해서 손실을 입고 있다는 거죠. 그럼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는 오랫동안 코인을 했지만 그 떠나있던 사람들이 코인장이 좋아지니까 요즘 최근 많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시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조정 때 손해를 보면 에이 코인 아직 멀었네 하고 도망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가 사실 매수의 적기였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지표들, on-chain 지표들 봤을 때 전혀 나쁘지 않고 낙관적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서 멘탈을 좀 잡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걸 보면은 어쨌든 비트코인이 단기에 형성돼 있는 이 상승 추세선의 평행 채널을 retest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여기서 우리가 돌파를 했고 retest를 했으면 이후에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때는 좋은 움직임 보일 수 있고 alt들이 여전히 좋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더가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안 올랐어요. 그래서 이더가 오를 때가 상승장에 막바지라고 저는 생각해서 단기 미니불장이요. 그래서 그거 하고 뭐 리플, 뭐 스텔라, 뭐 에, 이런 애들 있잖아요. 덜 오른 애들. 걔네들마저 올라야 저는 끝날 때라고 보거든요. 뭐 이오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런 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비트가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마찬가지죠. 이천십사 년에서 십칠 년까지를 보면 우리가 지금 이 번의 상황인데 여기서 중간에 이러한 큰 하락이 오니까 여러분들한테 항상 그 현금 비중 늘려놓는 거, 그 다음에 너무 떠, 좀 떨어졌다고 대충대충 사지 마라, 이제 이런 말씀 자꾸 드리는 게, 이런 거 큰 거 한 방 맞으면 여러분들 잔고 다 박살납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우리가 들고 간다고 해서 졸업 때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그 금액 차이 때문에 누군가는 거기서 졸업을 하고 누군가는 거기서 또 무리하게 매매를 하다가 고점 잡고 쫙 뱉어내는 거죠. 그게 이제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일 년의 모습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많이 참고하시고, 항상 우리가 방송을 듣기 싫을 때, 영상을 듣기 싫을 때도 그게 장이 안 좋을 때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들어주는 그런 정성, 그런 것들이 결국 여러분들의 잔고를 풍족하게 할 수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일월 현물 이티에프 승인하면 육만 달러에 도달할 거다라고 전망이 됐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횡보 하락을 겪었던 이천십팔 년과 비슷했다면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십구 년과 유사한 흐름을 보여준다. 그래서 승인되면 우리는 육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이제 그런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번 하락은 단기 홀더가 주도했다. 그러니까 단기 홀더가 손실 입으니까 손절. 그런 게 했다라고 보이는 거죠. 그리고 단기에 그 온 사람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약간 왔다가 빠져나가는 이제 그런 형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적정 가치는 삼만에서 삼 점 육만, 그러니까 삼만 육천 달러의 수준에 머물고 있다라는 거죠. 그 정도까지 떨어지면 저도 딱 좋은 조정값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올려주고 피날레 주고 떨어지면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를 우리가 바라보도록 하죠. 자, 근데 지금 돔나무 누나가 계속 팔고 있어요, 코인베이스 주식을. 어쨌든 이 수익 실현의 모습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떨어지면 다시 샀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사야 그게 그림이 맞는 거라 개수 늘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그거 좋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는 조금 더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어서 가져오긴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미국 대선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갈 거다. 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복귀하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적대적 규제 접근법이 해제될 것이라는 낙관론이 높아질 수 있다. 이런 이유로 트럼프 당선되면 십만 달러 갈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씨피아이를 발표하고 약세장의 언급이 늘었는데 이게 오히려 암호화폐 반등 기회다라고 돼 있어요. 왜냐하면 보시면 이 약세장에 대한 언급이 늘었다는 건데 이 퍼드는 일반적으로 반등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자체가 어쨌든 물가가 떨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했는데 물가가 어쨌든 잡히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금리라는 것을 조금 더 빠르게 인하할 수 있겠다. 근데 항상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동결대가 오히려 더 잘 갑니다. 그래서 동결을 정말 길게 해야 된다고 빌어야 돼요. 진짜로. 아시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살아요. 그쵸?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하는데요. 멤버십은 업비트에 있는 코인을 중심으로 해서 뭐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여러분들 별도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어떤 개인 문의를 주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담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노하우 이런 것들도 그 채팅방에 많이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뭐 내가 만약에 좀 영상을 보고 방송을 많이 보지만 좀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내가 신경을 덜 쓰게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선물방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 뭐 롱, 포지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제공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물하시다가 이런 것들이 좀 힘들 거예요. 타점 잡기도 힘들고 매매하기도 힘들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이제 가입을 하시게 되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선물방 가입 신청 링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서 잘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선물방 멤버십 그리고 공개 브리핑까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